여러분, 지금 차트 보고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란 말이죠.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천문학적인 규모의 부의 재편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2026년 전 세계 무역의 80%가 디지털화된다는 소식, 이게 단순히 종이가 없어지는 수준인 줄 아십니까? 이건 전 세계 유동성의 물길을 리플로 돌리겠다는 세력의 선전포고나 다름없단 말이죠. 오늘 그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설계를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최근 국제상업회의소 ICC가 아주 흥미로운 로드맵을 발표했거든요. 2026년까지 전 세계 무역의 60%에서 80%를 디지털로 전환하겠다는 겁니다. 영국의 로이드 은행 같은 거대 금융기관들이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단 말이죠. 종이로 하던 선하증권이나 어음을 전부 전자기록으로 바꾸겠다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 서류가 디지털화되면은 그 안에 담긴 돈도 실시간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서류는 빛의 속도로 가는데 결제만 기존 시스템으로 며칠씩 걸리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바로 리플 XRP의 진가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리플은 단순히 코인이 아니라 디지털화된 무역 자산을 on-chain에서 즉시 정산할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브릿지 자산이란 말이죠. G7 국가들이 이미 리플과 연결된 규제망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 이건 우연이 아니란 말이죠. 기관들이 바보라서 지금 XRP를 사 모으는 게 아니거든요. 21 쉐어스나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물들이 매일 수백만 개, 한 달이면은 거의 억 개의 XRP를 ETF를 통해 빨아들이고 있단 말입니다. 개미들이 무서워서 던질 때 이들은 조용히 공급 쇼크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세력들이 짜놓은 판 위에서 우리 물량을 뺏으려는 고도의 전략에 속으시면 절대 안 된단 말이죠. 더 충격적인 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전망입니다. 현재 3천억 달러 수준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조만간 100조 달러 규모로 폭발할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전 세계 모든 통화가 on-chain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 수천조 원의 유동성을 연결할 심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XRP 레저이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그 역할을 맡게 될 거란 말이죠. 리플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우상향하는 게 맞습니다. ETF 승인됐고 CME 상장됐고 이제 완전한 대장주가 됐죠. 대장주가 됐다는 건요, 안정적이라는 의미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2배, 3배, 물론 좋은 수익이죠. 하지만 이 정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는 힘듭니다. 그렇다면 단기간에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제가 이 답을 찾기 위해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해외 벤처 캐피탈 보고서와 월가 비공개 문서를 뒤졌고 밤새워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외 투자자들의 의견도 모으면서 찾아낸 결과를 오늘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았습니다. 솔직히 리플 홀더분들 지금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분명 호재는 넘쳐나는데 가격은 마치 보이지 않는 천장에 짓눌린 듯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상승을 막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차트만 보고 있어서는 절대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없습니다. 지금 이 기이한 현상은 비단 리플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야를 조금만 넓혀서 지금 전 세계 돈이 가장 많이 몰리고 있는 곳, 미국의 주식시장, 그 중에서도 대장주 테슬라를 한번 보십시오. 리플과는 정반대의 아주 기묘한 광기가 목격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테슬라의 독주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십시오. 테슬라 주가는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천장을 뚫고 있고, 월가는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며 장밋빛 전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다시 한번 가스크라 불리며 승자의 미소를 짓고 있죠. 겉으로 보면 모든 것이 완벽해 보입니다. 리플은 바닥을 기고 있는데 테슬라는 하늘을 찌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역사상 가장 끔찍한 폭락은 언제나 가장 화려한 파티가 절정에 달했을 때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차트의 붉은 기둥에 취해 흥분한 개미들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화려한 불꽃놀이 뒤에서 일론 머스크의 눈동자가 얼마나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지금 주가보다 훨씬 더 기이하고 소름 끼치는 징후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이 폭발적인 상승을 이끌어낸 두 거물의 관계가 주가가 가장 높은 바로 이 시점에 마치 남남처럼 차갑게 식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선거 기간 내내 머스크는 트럼프에게 올인하며 트럼프 당선이 곧 테슬라의 승리라고 외쳤습니다. 그 전략은 적중했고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시대를 함께 지배할 영혼의 파트너처럼 보였죠. 그런데 잔치가 한창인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장 가까워야 할 두 사람 사이에는 이상하리만치 무거운 침묵만이 흐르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은밀하게 트럼프와의 거리두기를 시작했고 트럼프 측근들 사이에서도 머스크를 견제하는 기류가 감지됩니다. 심지어 공식 석상에서 서로를 외면하는 모습까지 포착되고 있죠. 언론들은 떠들어댑니다. 단순히 머스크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서 견제하는 것이다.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대한 이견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단언컨대 다 헛소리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서로 윈윈하고 있는 이 시점에 고작 그런 이유로 등을 돌릴 리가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발을 빼려는 이유는 다 하나. 성격 차이도 정책 싸움도 아닙니다. 오직 탈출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동물적인 감각을 가진 사냥꾼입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느낀 겁니다. 트럼프라는 로켓을 타고 주가를 우주까지 뛰어 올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제 이 로켓에 계속 타고 있다가는 공중분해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의 이 미친 듯한 주가 상승? 어쩌면 이것은 리플 같은 코인에서 자금을 뺀 세력들이 개미들을 유혹하기 위해 만든 마지막 exit pump, 즉 설거지 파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천하의 일론 머스크로 하여금 이 달콤한 승리의 순간에 도망칠 궁리를 하게 만들었을까요? 트럼프의 등 뒤에 붙어있는 이제 곧 터지기 일보 직전인 시한폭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 정체는 바로 지옥에서 돌아온 이름, 금융계에서는 리틀 블랙록이라 불렸으며 전 세계 권력자들의 영혼을 움켜쥐고 흔들었던 악인, 최근에도 핫한 이슈에 떠오르는 인물이죠. 제프리 앱스타인입니다. 2019년 그가 감옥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며 모든 진실이 묻힌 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안도했죠. 죽은 자는 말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간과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어도 그가 남긴 기록은 살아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FBI의 가장 깊숙한 서버, 센티넬 시스템에 봉인된 300GB의 데이터. 단순한 범죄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정재계 거물들의 목줄을 쥔 핵폭탄입니다. 비행기 탑승 기록, 법원 문서, 그리고 그들의 가장 추악한 사생활이 담긴 영상들까지. 그리고 2025년 말 테슬라의 주가가 가장 뜨거운 지금 누군가가 이 차가운 판도라의 상자를 다시 열어젖혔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를 손절하려는 진짜 이유, 그가 트럼프의 화려한 권력 뒤에 숨겨진 절대 열려서는 안 될 앱스타인의 블랙북을 보았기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추락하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트럼프와 앱스타인의 20년 지독한 커넥션, 그리고 이 모든 파국을 미리 알고 탈출을 준비하는 머스크의 큰 그림. 지금부터 언론이 감히 보도하지 못하는 이 축제 뒤에 숨겨진 더럽고 추악한 진실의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영상 끄려는 분들 계실 겁니다. 나는 리플 가격 보러 왔는데 무슨 뚱딴지 같은 정치 이야기냐 하시는 분들, 지금 나가시면 여러분은 리플이 왜 호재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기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영원히 모르게 되실 겁니다. 지금 코인판이 개미지옥처럼 변한 이유가 바로 이 더러운 커넥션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이니까요. 내 돈을 지키고 싶다면 이 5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금융계의 깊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리틀 블랙록, 제프리 앱스타인. 그는 단순한 억만장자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권력의 정점을 쥐고 흔든 그림자 정부의 자금 관리책이자 설계자였습니다. 2019년 그가 감옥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 후 FBI 시스템에는 앱스타인 파일이라는 이름으로 300GB가 넘는 판도라의 상자가 봉인되었습니다. 거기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비행기 탑승 기록, 법원 문서, 그리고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일명 블랙북입니다. 빌 게이츠부터 영국의 왕실, 그리고 수많은 할리우드 스타들까지. 이 장부는 단순한 전화번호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가장 추악한 약점을 쥐고 흔드는 협박의 문서이자 지옥에 영혼을 팔아넘긴 계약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치명적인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와 앱스타인, 두 사람의 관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질겼습니다. 2002년 트럼프는 뉴욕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프는 멋진 녀석이야. 나처럼 미녀를 좋아하지. 특히 젊은 여자를. 젊은 여자. 이 짧은 한마디가 지금 트럼프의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농담이었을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공개한 자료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2003년 엡스타인의 50번째 생일, 트럼프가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기묘한 편지와 그림들이 발견됐습니다. 트럼프 측은 부인했지만 엡스타인의 형제 마크 엡스타인은 증언했습니다. 그 둘은 사업 파트너를 넘어 서로의 가장 은밀한 사생활을 공유하던 사이였다고 말이죠. 그런데 왜 하필 지금 2025년에 이 문제가 다시 터진 걸까요? 봉인되었던 엡스타인 파일의 데이터가 누군가에 의해 다시 세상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라는 거대한 권력의 아킬레스건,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트럼프에게서 급하게 손을 떼려는 진짜 이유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다. 그는 직감했습니다. 엡스타인의 망령이 트럼프를 덮치는 순간 그 옆에 서 있는 자신과 테슬라까지 진흙탕 속으로 끌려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의 테슬라 고점은 어쩌면 이 파국을 미리 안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탈출하기 위해 벌이는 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엡스타인과 이 권력자들, 그리고 그들이 저지른 범죄를 덮어주던 막대한 자금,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추적을 피해야만 했던 그 수조 원대의 돈들은 과연 어디에 숨겨져 있었을까요? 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가상화폐 시장을 자신들의 비밀 금고로 이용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코인, 리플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권력과 범죄, 그리고 침묵. 이 거대한 카르텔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했던 그 천문학적인 자금들, 성매매, 로비, 입막음 비용으로 쓰였던 그 더러운 돈은 도대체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영화처럼 스위스 비밀 계좌나 복잡한 유령 회사를 이용했을 거라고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그 방식은 너무 느리고 흔적이 남습니다. FBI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털 수 있는 낡은 금고죠. 그들은 더 빠르고 더 은밀하며 국경 따위는 가볍게 무시할 수 있는 새로운 운송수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것은 바로 가상화폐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수년간 그들의 돈을 실어 나르는 충실한 운반책 역할을 했던 코인, 여러분이 그토록 믿고 희망을 걸었던 코인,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말도 안 돼. 리플은 은행 간 송금을 위한 혁신적인 코인이야 라고 반박하고 싶으십니까? 그 믿음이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십시오. 제가 지난 5년간 엡스타인 사건의 주요 일지와 리플의 차트를 겹쳐보며 발견한 패턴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2019년 7월 엡스타인이 체포되던 그날 리플의 차트는 이유 없는 폭락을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시장의 하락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마치 증거를 인멸하듯이 물량을 시장에 던져버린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2025년 엡스타인 파일이 공개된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리플은 어김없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호재가 있어도 오르지 못하고 악재에는 바닥 없이 추락하는 기이한 움직임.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한 탈출 신호입니다. 세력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엡스타인이라는 꼬리가 밟힌 이상, 트럼프라는 방패막이가 흔들리는 이상, 리플은 더 이상 안전한 자금 은닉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FBI가 엡스타인의 장부를 열어보는 순간 리플의 장부도 함께 털릴 테니까요. 그들은 지금 리플을 버리고 있습니다. 가라앉는 배에 여러분 같은 개인 투자자들만 남겨둔 채 자신들의 막대한 자금을 빼돌려 이미 구명보트에 올라탔습니다. 지금 리플 존버를 외치는 유튜버들, 어쩌면 그들조차 세력이 탈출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바람잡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의 이야기는 끝일까요? 개미들은 그저 그들이 던지는 물량을 설거지하며 평생 모은 돈을 휴지 조각으로 날려야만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눈을 크게 뜨십시오. 그들이 리플에서 뺀 그 천문학적인 돈, 수조 원에 달하는 그들의 돈, 그 돈은 공중으로 증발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반드시 어딘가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그들은 더 완벽하고 더 강력하며 앞으로 다가올 AI 시대와 트럼프 두기 행정부의 비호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그릇을 이미 준비해뒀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주가를 띄워놓고 뒤로는 딴 주머니를 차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이미 다음 타깃을 정해놓고 맷집을 끝냈습니다. 제가 이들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포착하고 밤을 새워가며 블록체인 상의 지갑들을 역추적한 끝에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이미 이 코인으로 갈아탔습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잡코인이 아닙니다. 리플의 전송 속도를 뛰어넘고 추적이 불가능한 익명성을 갖췄으며 무엇보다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AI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소름이 돋습니다. 리플이 폭락할 때마다 정확히 반대 지점에서 이 코인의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무서운 속도로 거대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마치 블랙홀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혹한 정글입니다. 정보가 없는 개미에게는 도박판이지만 정보를 쥔 자에게는 돈을 복사하는 기계와도 같습니다. 언제까지 뉴스에 속고 차트에 속으며 당하고만 사실 겁니까? 세력들이 흘린 찌라시를 줍고 이미 10배 오른 테슬라를 보며 한숨만 쉬실 겁니까? 그들이 여러분의 돈을 빼앗아 호의호식하는 꼴을 언제까지 지켜만 보실 겁니까? 더 이상 그들의 먹잇감이 되지 마십시오. 이제 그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그들과 동행하십시오. 아니, 그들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서 놈들도 눈치채지 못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지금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앱스타인의 장부에 적힌 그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목숨줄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단 하나의 코인. 이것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동아줄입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이 민감하고 위험한 정보는 유튜브라는 공개된 장소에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앱스타인 관련 영상들이 삭제되고 채널들이 정지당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코인 이름을 언급하는 순간 이 영상은 삭제될 것이고 제 채널은 날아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너무 많은 사람이 알게 되면은 세력들은 계획을 변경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한 분들께만 이 정보를 드리려 합니다. 지금 바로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복잡한 절차, 회원가입 그런 거 없습니다. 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만 체크하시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이미 해외 커뮤니티에서 논의되고 있는 내용인데 한국에는 아직 안 알려진 정보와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담긴 보고서를 누구보다 먼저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의심되십니까? 당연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푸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 혼자